네, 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양띠 운세를 가지고 혜송이가 왔습니다. 자, 우리 양띠 여러분, 굉장히 추진력도 좋고 주도 면밀하시고 실수를 잘 안 하시려 그러는 우리 양띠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자존심도 강한 우리 양띠 여러분, 원래 이 계묘년 운을 보자면은 역마의 운이 왔습니다. 누군가가 잡아서 끌어내는 듯한 역마가 옵니다. 자의적인 변화 변동도 있고요. 내 스스로 아, 이거를 좀 바꿔봐야 되겠다. 아, 내 이사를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이런 어, 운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몸이 들썩들썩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싫어하시던 분도 갑자기 여행을 가고 싶은 아주 활동성이지요. 활동성. 합의는 든다. 원래는 사업가 어, 장사하시는 분은 철두철미한 한 해의 계획을 잘 세워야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되는 대로 하고 내 하던 습관대로 하시게 되다 보면 우리 양띠 여러분 오히려 금전을 더 많이 또 내지 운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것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늘 쓰던 바가지를 쓸 게 아니라 원래는 조금 크게 그런 그릇을 갖고 움직이셔야지 원래는 운이 상승하는 운입니다. 혼자서 어떤 일을 해나가기보다는 여럿이 어, 의논하고 공론하고 이래야 이 일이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혼자 독단적으로 하시게 되면 어, 가다가도 막히고 오다가도 힘이 들고 답을 못 찾아서 헤매다 보면 이 계묘년은 그냥 흘러갈 수가 있어요. 이 금전운은 돈이 묶여있던 돈도 좀 빠져나가는 형국도 있습니다. 투자를 본의 아니게 하시게 될 수가 있고, 내가 전자에도 말했지만 누군가가 끌듯이 어, 친구 따라 강남 가면 큰일 납니다. 이 금전이라는 자체가 이 양띠는 계묘년에 있어서 지갑을 천천히 여셔야 돼요. 확 열어보면 확 나갑니다.
투자 투기는 신중해랍니다. 자, 있던 곳에서 이사를 가시려고 머뭇머뭇 하시는 분은 원래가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양띠 여러분이 욕심이 많이 없으신데 갑자기 욕심이 마-, 생겨서 아주 힘들게 어, 없는 돈 정말로 빡빡 긁어갖고 무리하게 문서를 지시게 되면 그로 인해서 굉장한 고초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고로 이 문서 때문에 어떤 집문서뿐만이 아니라 모든 문서에서 아주 우리 양띠분들이 골머리를 썩게 생기셨습니다. 요즘같이 이 매매가 잘 안 될 때도 특히 양띠분들은 더 많이 와닿을 수가 있어요. 너무 안 움직이니까. 그래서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아주 고심이 많으시리라 생각됩니다. 물론 연월 일시 따라 사주가 틀리고 운세가 틀리긴 합니다만 원래 운세적으로 봤을 적에는 양띠는 이렇게 대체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걱정 저 걱정 때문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 원래는 유독히 사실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머리 잘 안 쓰실라는 양띠 분들인데 원래는 잔머리, 굵은 머리, 중간머리 다 쓰셔야 되니까 진짜 머리가 아프다 소리가 들리고 일가 친척, 지인으로 인해서 내가 고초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나무 일에 나서거나 내가 해결할게 함부로 약속하셔서도 안 됩니다. 양띠분은 원래 이 계묘년이 내 스스로 내 운을 만들어 가야 되고 또 때로는 남 따라 유행 따라 어떻게 하시다 보면은 내가 맞지 않은 일을 하고 있구나 후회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소신껏 가셔야 됩니다. 누구 말 듣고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양띠분들이 고집세고 기질은 좋은데 가끔 기가 여리시잖아. 그죠? 마음도 여리시고 이런 트릭에 걸려버리면 우리 양띠 여러분들 아주 고초를 많이 겪게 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해와 곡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혼자서 독단적으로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 조금은 어, 본인이 밉상받을 수도 있어. 어, 본인은 뜻은 그게 아닌데 해놔놓고 나 이랬다 이랄라 했는데 그 타이밍을 못 잡고 음, 주변 사람들은 아주 오해와 곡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따독따독 잘 거리시고 어, 아주 대화도 많이 하시고 이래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기혼자분들 이 역마가 이렇게 오니 투닥투닥 많이 싸우게 돼요. 입도툼. 음, 그렇다고 이별이 오는 건 아니지만 집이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 부부관계에서는 서로가 어, 인내하고 이해하시고 귀를 기울여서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연애운에 있어서는 말 그대로 음, 확실하게 내 사람일까 아닐까 갈등이 많아요. 너무 급하게 설쳐서 조금 가정이 잘못되어 갈 수도 있습니다. 차분하게 가시는 것도 좋고요. 또 어, 급한 약속, 말 그대로 금방 실현하지 못하는 약속을 해버리면 그에 대한 상대가 실망으로 인해서 이별수도 도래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입을 잘 지셔야 돼. 자, 직장에 계시는 여러분, 어, 아주 이제 내가 빛깔나고 때깔난다. 흙 속에 묻힌 진주가 떠오른다. 타인들이 내 실력을 인정해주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야니 여기저기서 탐을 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변동수가 도를 수가 있다. 이동수가 도를 수가 있다. 어, 그런 어, 운세이기도 합니다. 자, 건강운으로 봐서는 눈이 안 좋아집니다. 눈이 안 좋아지고 아주 허리라든지 높은 곳이나 아주 사고나 좀 좋아, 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올해는 안질 쪽으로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양띠 여러분, 계묘년에는 소신껏 밀어붙이시고, 양띠 여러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자, 무조건 처지지 말고 나태해 하지 말고 밀어붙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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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